헝가리는 인구 일천만 명의 인당 지디피 일만 칠천 달러의 우랄족 헝가리인의 나라다. 마자르족이다. 헝가리는 훈족의 나라라는 말이다. 이유 회원이며 수도는 부다페스트다. 기원전 일 세기 광대한 평원의 판노니아 헝가리는 로마 제국에 정복돼 로마 속주가 된다. 십 세기 헝가리 왕국이 성립돼 중부 유럽의 강국인 일리리쿰에 편입된다. 십오 세기 이슬람 오스만이 침입한다. 천오백이십육 년 모하치 전투에서 오스만에게 패배하고 국왕 러요시 이 세가 전사한다. 천오백사십일 년 수도 부다페스트가 오스만에 함락되고 중남부 삼분의 이는 오스만이 지배하고 북부 삼분의 일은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가가 지배하는 분할 지배 체제가 된다. 천육백구십구 년 오스만이 철수하고 헝가리, 헝가리 국왕령, 크로아티아, 트란실바니아 등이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왕가에 할양된다. 천팔백사십팔 년 러요시의 독립운동이 러시아군의 개입으로 실패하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형성된다. 천구백십팔 년 헝가리 공화국으로 독립한다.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와 협력한 추축국으로 참전해 패배하고 소비에트 연방의 지배하에 공산화가 된다. 천구백사십구 년 사회주의 헝가리 공화국이 성립된다. 천구백팔십구 년 소련 소비에트 연방이 붕괴되고 러시아가 형성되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된다.